안녕하십니까, 임준택 세무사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배달 라이더분들을 비롯한 프리랜서분들이 오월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있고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관련 사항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합소득세는 사업자 등록을 한 개인 사업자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서 어, 인적 능력을 제공하는 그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분들에 대해서 어, 신고 납부하여야 할 국세를 얘기합니다. 종합소득세라는 부분은 뭐 매년 오월에 이제 겪으시겠지만은 그 사업소득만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이자소득, 배당소득, 사업소득, 근로소득, 연금소득, 기타소득 이렇게 여섯 개의 소득을, 요거는 소득세법에 규정이 돼 있는 그 종류입니다. 이게 일 년 동안 발생된 여섯 개의 소득을 합산해 가지고 오월 달에 그 신고를 하는 세금이 종합소득세입니다. 그러니까 사업소득세만 있는 게 아니다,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 보통 종합소득세다 그러면 이제 사업소득세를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분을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이제 드려볼게요. 이제 오월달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사업소득에 대한 신고 방법이, 어, 첫 번째 추계 신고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장부 작성에 의한 신고가 있습니다. 추계 신고는 국세청이 고시된 그 단순 경비율, 기준 경비에 의해서, 어, 필요경비를 산출해서 그렇게 신고하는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장부 작성은 경비율을 그 적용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실제로 그 발생된 그 비용을 증빙을 모아서 장부를 작성한 후에 아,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먼저, 어, 첫 번째 말씀드린 추계 신고부터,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